안녕하세요. 아이니크 성형외과 공유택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니크 올빼 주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빼 주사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윤곽 주사의 일종인데요. 주사기를 통해서 피부 밑에 피하 지방의 볼륨을 줄여 얼굴의 라인을 좀 더 갸름하게 만들어주는 시술을 말합니다. 실제로 시술받은 환자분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 1회 시술만으로도 얼굴의 지방이 줄어 얼굴이 갸름해졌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여러 병원 혹은 원장님마다 이 윤곽주사의 레시피가 다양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다양한 레시피들을 사용해 보고 효과가 가장 좋은 최적의 레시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올빼 주사의 성분을 살펴보면 지방세포의 분해를 도와주는 성분과 조직의 붓기를 빼주는 성분, 지방산의 분해와 대사 촉진을 해주는 성분, 조직 자체를 위축시키는 성분들, 그리고 시술 시에 통증을 줄여주는 마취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핵심 성분은 스테로이드입니다. 이 스테로이드는 무조건 나쁘다 혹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 논란이 많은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조직을 위축시켜서 볼륨을 줄여주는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윤곽주사에 스테로이드가 포함되는 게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스테로이드가 고농도로 들어가게 되면 생리불순이라든지 주사 부위에 함몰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스테로이드 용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스테로이드가 가지는 장단점을 충분히 잘 설명을 드리고 환자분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여 스테로이드에 거부감을 가진 분들이라면 스테로이드가 제외된 레시피로, 스테로이드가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레시피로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술하는 부위로는 광대, 심부볼, 그리고 턱밑이 되겠습니다. 1회 시술로도 충분히 볼륨을 줄어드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2, 3회 이상 시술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시술 간격의 경우 3주 정도가 적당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아이니크 성형외과의 올빼 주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